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다시 그랩을 타고 버스터미널로 갈 거예요. 버스터미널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방콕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너무너무 아쉽지만 다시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돌아갈 시간이 왔어요. 뭐야? 앞에 차 뭐야?
튜닝한 거야.
앞에 차 멋있다. 뭐지?
진짜 우리나라에서 불법이야. 저렇게 못 타고 다녀.
근데 좀 멋있다. 완전 오프로드용 아니야?
응, 맞아. 산악.
그랩을 탔는데 주유소에 잠깐 들리네요. 오, 방콕 주유소.
엄청 넓어. 뒤에도 있어.
그러네? 엄청 넓네? 따로따로 돼 있는 건가?
원래 LPG랑 디젤이랑 휘발유랑 디젤 휘발유 붙어있고 LPG 따로. 항상.
아, 이 차는 LPG라서 여기 LPG로 왔구나.
휘발유. 어.
기름 넣고 다시 출발합니다. 버스터미널로 고고싱. 아, thank you.
108바트 두 명이면은 오케이.
응.
배고파, 밥 주세요. 핸드폰 배터리가 간당간당해요.
근데 여기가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인데 5핀짜리여가지고 핸드폰은 충전할 수는 없더라고요. 변환잭이 캐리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조 배터리가 5핀이니까 보조 배터리를 열심히 충전하고 있습니다. 30분에 20바트래요. 와, 시간이 지나서 벌써 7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드디어 버스 탑승 시간이 됐습니다. 3시 40분 버스가 왔어요. 다들 타고 있네요. 그러면 저희도 가볼까요? 짠! 이거는 어제 워킹 스트리트에서 산 케밥이에요. 안에 김치가 들어있더라고요. 살 때도 닭고기 완전 많이 넣어줬는데 김치가 들었으니까 맛있어요. 한국 음식 느낌도 나고 괜찮네요. 맛있다.
다시 방콕으로 향하는 길이에요. 하늘에 구름이 많이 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팟타이는 팟타이라고 주문하면 되지 않을까? 나 똠양꿍 먹고 싶어.
이거다. Fried noodle Thai. Thai with.
아, 팟타이.
이거 먹을래? 닭발 치킨으로 된 거 먹을래?
팟타이. 쏨땀 타이. 이거.
이거 하나?
뭐지 이거? Mango with sticky rice small. 아, small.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리고 또 음료수 있어, 음료수? 뭐 마실래?
나는 그거 땡모반.
땡모반.
아, 똠양꿍이 먼저 나왔어요. 오늘 어제 파타야에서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먹어보려고 마지막으로 시켰어요. 태국에서의 마지막 식사니까. 역시나 새우가 이렇게 실하게 들어있네요.
오, 이번에 향 진짜 세다.
진짜? 근데 나는 좋아.
오, 고수향 진짜 세.
맛있어. 근데 난 맛있어. 좋은데? 약간 우리나라 김치찌개? 뭐라 하지? 육개장? 그런 맛이야. 아, 이게 아마 chicken noodle? 팟타이랑 chicken noodle 두 개 시켰는데 지금 chicken noodle인 것 같아요.
왜 도망가냐? 먹으라고 주는데 왜 도망가냐?
아, 땅콩 맛 난다.
맛있죠? 원래 찍어 먹은 거야.
와, 이게 팟타이예요. 얘는 땅콩가루랑 같이 따로 나왔네. 여기 요 옆에 여기 고수인가?
그런 거 아니야?
역시 태국에 어딜 가든 새우는 실해. 아주 좋아. 땡모반. 어딜 가나 태국에서 땡모반은 1일 한 잔씩 먹어줘야죠. 여기는 이제 원래 계획했던 데는 아니고 가게 사준 식당인데 태국 현지인들에게 인기 많은 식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막 뜨고 있는 식당이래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 크기도 큰데 사람도 진짜 많아요. 그리고 음식이 진짜 맛있어요. 똠양꿍이랑 팟타이랑 그다음 새우 noodle이 나왔는데, 아니 chicken noodle이 나왔는데 똠양꿍이랑 팟타이가 진짜 최고예요. 여기 꼭 오세요.
에끼마에 역 앞 근처에 있는 버스터미널 근처에 있는 뭐 나왔다. 솜땀이 나왔어요. 짜라란. 실패했던 쏨땀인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먹어보자 싶어가지고 다시 주문을 해봤어요. 이번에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요즘은 쏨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전에 갔던 집은 젓갈 맛이 너무 많이 심했는데 여기는 그냥 새콤달콤해. 그냥 약간 과일 샐러드? 짭짤한 과일 샐러드? 매콤 짭짤? 너무 맛있다. 이래가지고 다들 쏨땀을 좋아하는구나. 사기 잘했다. 마지막 식사에서 쏨땀을 성공했네요. 짠! 마지막으로 망고 찰밥이 나왔습니다. 이 가게 음식이 다 맛있어서 그런지 기분이 지금 너무 좋아졌어요. 다 만족스러워요, 메뉴가. 너무 좋다. 짜라란. 마지막은 망고 찰밥. 연유를 뿌려서 망고 올려주세요. 반쪽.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너무 맛있게 밥을 먹고 나왔어요. 여기 가게 이름이 사바이자이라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똠양꿍이랑 팟타이랑 그 두 개가 제일 맛있어요. 쏨땀. 쏨땀 진짜 최고예요. 쏨땀 타이. 이게 거의 이게 거의 호불호가 거의 안 갈릴 것 같은 맛이에요. 그냥 과일 샐러드인데 조금 짭짤 매콤한 맛이어가지고 아마 이렇게 못 드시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여기 오시면은 꼭, 꼭 드셔보세요. 쏨땀 타이예요. 최고. 최고. 뿅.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이만 다시 한국으로 복귀합니다. 그러면 방콕 여행은 이걸로 마무리. 안녕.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방콕 여행은 이걸로 마무리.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다시 한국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이에요. 자고 왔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얼른 집으로 가고 오늘은 반차밖에 못 써가지고 오후에는 또 회사로 출근해야 합니다. 안녕.